네, 오늘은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이루어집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이제 드디어 이루어지고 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요단 서편 땅을 분배받고요. 그 가운데 아직 차지하지 못한 곳을 믿음으로 정복해 나가게 되어지는데요. 우리는 그 가운데서 이 갈렙의 영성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분네 아들 갈렙은 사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 그가 밟은 땅이 그와 그 자손의 것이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렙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땅을 달라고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합니다. 근데 갈렙이 구한 곳이 어디냐면요, 거인족 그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산지였습니다. 팔십오 세인 그가 정복하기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어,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장담을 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땅을 달라고 주장한 근거입니다. 즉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에서 땅을 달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렙은 이기적인 욕심이나 또 가나안 정복에서의 자신의 이 공로를 인정받으려고 하는 의도에서 땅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그러, 그러했다고 한다면 이미 정복되어진 땅을 보다 많이 차지하려고 하지 않았겠, 않았을까요? 그러나 지금 갈렙은 오히려 아직 정복하지도 않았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두려워했던 그 아낙 자손이 살고 있었던 헤브론 산지를 지금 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오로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서 자신의 기업에 대한 권리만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헤브론을 기업으로 요구하여 얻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간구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할 때 여러분 분명히 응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성도들의 간구도 여러분 이와 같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모든 필요를 미리 알고 계시지요. 또한 미리 그 필요에 합당한 것을 예비하고 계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들의 합당한 기도, 곧 당신께서 예비하심으로 이루어 놓은 것에 대해서 그 약속을 붙잡고 간구하기를, 하게, 간구하기를 기다리게 되어지면 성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응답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뢰 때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간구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욕으로 구하고 욕심으로 구하지 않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약속의 말씀이 근거가 되어지면 어, 약속의 어, 응답을 오늘 우리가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서 벗어나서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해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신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성실함의 기준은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것이라는 거예요. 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갈렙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에 성실한 대로 그에게 보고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는 자신의 그러한 성실함은 곧 여호와를 온전히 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들에게 있어서 성실함의 기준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성실함의 기준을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열심을 다하는 것에 두지요. 그러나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성실함의, 성실함의 기준은 다릅니다. 성도들은 사람들에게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인정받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성실함의 기준을 바로 당신을 온전히 쫓는 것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부분에서 아무리 온 열정을 바쳐서 열심을 내도요, 하나님을 온전히 쫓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성실함을 인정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갈렙 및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다른 열 명의 정탐꾼들도 그들의 임무에 예, 충실했죠. 그들은 사십 일간을 정말 위험하고 고생스러운 정탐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그 정탐 활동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의 명령을 온전히 쫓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성실하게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의 수고와 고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과 멸망으로 어, 다가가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옛날 저 가나안 정탐꾼들과 같이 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실 아닙니까? 맡은 일에 대한 성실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쫓을 때에만 하나님께 성실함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갈렙과 같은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해요. 믿음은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뛰어넘고 말씀만을 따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 여호수아는 갈렙의 요청대로 헤브론을 기업으로 주고 또 그를 축복하게 되어집니다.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갈렙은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고 이제 헤브론을 정복하지요. 이로써 갈렙이 사십 세에 받은 약속이 드디어 성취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결과이기도 하지만, 예, 이 갈렙이 믿음으로 순종한 결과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근데 그 약속은 저절로 성취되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행하며 최선을 다할 때 여러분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열심히 선을 이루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동할 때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기억하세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죠. 갈렙과 같은 굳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갈렙이 가지고 있었던 영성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 그 영성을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일 가운데 정말 충성할 수 있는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